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 오늘은 동네에 위치한 시골 폐가에 왔는데 시골집이라서 크기는 작아요. 와, 깜짝이야 씨. 시골집 폐가라서 크기는 작은데 대략 이렇게 폐가가 있고요. 어제 라이브 방송을 한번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냥 일반 단독주택이야. 단독주택이고 여기가 현관이고 입구에 보면 이렇게 오래된 어르신들이 입었던 옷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아마 어르신들이 입었던 옷인지 노숙자가 있다가 버린 옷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옷들이 있고요. 여기 보면 참이슬, 소주병 이런 것들도 놓여져 있네요. 참이슬, 소주병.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화장실 문은 높이가 좀 낮아요. 옛날 시골집들은 다 이렇게 높이가 좀 낮더라고, 문이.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대충 이런 구조입니다. 세면대는 있은 것 같은데 누가 세면대도 다 통째로 들고 간 것 같고요. 뭐 그렇게 특이한 화장실은 아니고 조금 지은 지 오래돼 보이는 그런 화장실이죠. 반찬통이라든지 여기서 막 설거지를 하셨나봐. 싱크대가 없으셨는지 반찬통이라든지 국자 같은 거 있고요. 소주병이 곳곳에 있네. 그리고 이거는 남자 팬티인데 빨간 색깔 남자 팬티 있습니다. 곰팡이 냄새가 좀 심하긴 심하다. 변기통은 열지 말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열지는 않을게요. 한번 열어보고 싶지만은 패스하고 이렇게 팬티 그대로 버려두고 갔네. 그리고 이쪽 방은 냉장고가 있는, 아, 여기가 부엌이구나. 여기가 부엌입니다. 부엌이고 무슨 포프랑 섬유유연제 이런 통이 남아있고요. 싱크대 색깔도 좀 촌스럽죠. 옛날 싱크대 이렇게 놓여져 있고, 여기 스댄 같은 것도 고물상들이 들고 갔나봐요. 이렇게 고철인지는 모르겠는데 돈이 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스댄 세면대도 들어간 모습입니다. 확실히 도선생이 왔다 간 게 폐가에 가면 이렇게 냉장고들을 거의 다 버리고 가거든요. 집으로 옮기면 하나 새로 사는 그런 분위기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원래 냉장고 밑에 콤프레셔가 있어야 돼, 콤프레셔가. 근데 콤프레셔도 이게 금속이고 하다 보니까 콤프레셔도 다 뜯어간 그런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폐가의 냉장고 보면 거의 이렇게 넘어져 있고 콤프레셔 털어가려고 다 뜯어놨어요, 이거를. 그러니까 뭐 절단기 가지고 이런 것만 잘라가지고 들고 가면 되는 거 되나봐. 뭐 팔아서 돈 얼마나 하는지 이런 것까지 다 가져가냐 싶지만은 <clears throat> 여기가 아산이거든요. 아산이라 가지고 음봉면 산동리하고 적혀있고, 이 방의 달력은 2015년 4월에 달력이 멈춰져 있습니다. 거의 폐가가 된 지 한 10년 다 돼가는 그런 폐가죠. 2015년 4월에 멈춰진 달력. 멀티탭도 그대로 남아있네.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구형 멀티탭이지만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부엌에는 그릇 같은 거는 별로 안 남아있다. 이게 남자가 사셨던 집인지 아니면은 그릇을 다 들고 가서 그런지, 보통 보면 부엌에 그릇, 플라스틱 그릇들 엄청 많이 남아있잖아요. 제 영상들 보면. 근데 여기는 그릇들이 거의 안 남아있네. 입구에 오면서 옆에 주택이 있어가지고 겁나가지고 말을 못했거든. 목소리 좀 높여보죠. 여기 숙자가 살기는 살았나? 이런 부탄가스 통 있잖아요. 이거 부탄가스가 아니라 무슨 가스고 하여튼 버너에 쓰는 거. 이런 캔들도 그대로 남아있고요. 이걸로 무슨 밥을 해 드셨나? 오래돼 보이는 캠핑용 의자. 그리고 야, 이런 디자인 잠바도 옛날 시골집에 할아버지들이 입던 그런 작업복인데 하여튼 그런 잠바도 남아있습니다. 이 집에 놀라운 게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집에 사셨던 분 같은데 무슨 수료증, 회원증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남아있습니다. 한자라 가지고 잘 못 읽겠는데 1913년생인데 사셨던 분이, 와, 엄청 나이 많으신 분인데 13년생이면 거의 지금쯤 돌아가셨겠다. 여기에도 양평군 어쩌고 저쩌고 무슨 로타리 하셨는지 이런 연합회 이런 글자들도 엄청 많습니다. 거의 다 70년대 때 한따까리 하셨던 분이 사셨던 그런 것 같아요. 상당히 명예를 중요시하는 분인지 요런 이름표 전부 다 남겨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별로 특이한 짐 같은 건 없어요. 옷 같은 거 있고 스키파카 이런 거 있고. 야, 이거 노가다 할 때 양중장갑인데 이거 평택 삼성 현장에서 양중할 때 무거운 짐 들 때 이런 장갑 끼고 일하거든요. 여기서 노숙을 했나 아니면 이거 쓰레기를 버렸나. 글루텐 이거는 낚시할 때 떡밥이잖아. 떡밥 물에 반죽해가지고 떡밥으로 뿌리는 거. 낚시를 좋아하셨는지 낚시대 같은 것도 많이 있어요. 이거 찌 같은 것도 있고 낚싯대 한 10개 넘어 보이는데 왜 안 들고 가셨는지 몰라. 주무실 때 쓰던 매트릭스도 그대로 남아있네. 먼지가 많아서 만져보진 않을게요. 와, 이 방도 곰팡이 냄새 좀 심하다. 여기는 빨래줄 있거든요. 빨래줄 있는데 이렇게 옥수수가 걸려 있습니다. 옥수수에도 막 벌거지 알 같은 거 엄청 많이 묻어 있어요. 에어리언 알 까는 것 같아 느낌이. 옥수수도 말린다고 이렇게 해두고 안 드신 것 같아. 거의 달력 보면 한 10년 넘은 그런 옥수수 같은데. 신기한 게 여기 무슨 종이 보이죠? 이게 빨간색 글자로 적어놨는데 혈서 같거든요. 보면 북괴, 분쇄 이런 걸로 봐서 아마 무슨 애국 보수분이 사셨던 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적혀있네. 북괴 도발 분쇄하자. 필름으로 찍은 걸 뽑아놨나봐. 80 현대 칼라하고 적혀있어요. 이게 아마 혈서로 종이에다 적은 거를 이렇게 크게 뽑으신 것 같아. 북괴 도발 분쇄하자. 다시 그대로 놔뒀습니다. 선풍기랑 청소기도 있는데 딱 봐도 청소기나 선풍기도 엄청 오래돼 보인다. 그리고 이거는 이불자리가 있고요. 여기 보면 아이템 목록 해가지고 무슨 제품명이랑 로트 번호 나와 있습니다. 공장에서 쓰는 그런 바켓 같은데 뭐 부업을 하셨나? 잘 모르겠네. <clears throat> 여기도 갖가지 약이라든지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게 엄청 많아요. 보면은 2007년 글자가 적혀 있고요.
뭐가 엄청 많네. 주식회사 사무 이렇게 적힌 봉투도 있고, 만풍주유소 주유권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게 좀 개인 신상 정보가 나올 수 있어가지고 가까이 비추지는 않을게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 이런 CD 아십니까? 옛날에는 컴퓨터 새로 나오고 이런 CD로 컴퓨터 배우고 그랬거든요. 90년대 때. 이상협의 PC통신 1대1 교육. PC통신이면 이때는 인터넷 아니었나? 인터넷인 것 같은데. 뭐 통신망 선택하기, 편지 보내고 받기 이런 걸 알려주는 그런 CD도 있습니다. 여기도 한자가 적힌 액자가 있고요. 와, 동물 사체 아니에요 이거? 쥐뼈 같은데. 쥐뼈 같은 완전 백골된 뼈가 남아있고요. 좀 징그럽다. 바둑알, 흑백돌, 흑돌이랑 백돌도 있습니다. 사무 주식회사 사무 여기랑 관련된 분이 계셨나? 이건 뭐지? 이건 전화기 같은데. 와, 이 서류 무겁다. 삼양라면 엄청 오래된 봉다리 남아있고, 옛날에는 좀 고급으로 보였을 그런 전화기도 남아있습니다. 아예 먼지가 많아서 비벼보질 못하겠다. 이거는 농약칠 때 쓰는 그거잖아요. 농약칠 때 쓰는 분무기. 동네 주민이 뭐 갖다 버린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뭐지? 서울 경마공원 경주 실황 모음집. 경마도 즐겨서 하셨던 그런 분이신가 봐. 경마공원 비디오가 있다. 이게 바람이 안 통해가지고 긴장하고 그래서 엄청 더워. 실내에다가 빨래를 말리셨는지 여기도 이렇게 빨랫줄이 걸려있고 벽에다가 여러가지 옷들이 걸려있습니다. 벌써 체험단들이 오래전에 왔다 갔나 봐요. I am back 하고 적혀있고요. 실례하겠습니다. 아, 냄새. 아, 곰팡이 냄새. 여기는 침대랑 이런 게 있는 방이거든요. 아, 간지러워. 모기까지고. 막걸리 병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곰팡이 냄새 오집니다, 여기. 아, 구역질.
아, 구역질 안 하려 했는데. 부탄가스통 같은 거, 가방이랑 부탄가스통 그대로 남아있고요. 아, 구역질. 신기한 게 여기는 달력이 2020년 6월까지, 2020년 6월 달력이 있습니다. 책상에는 이렇게 썩어 문드러진 음식물 통이라든지 각종 더러운 물건들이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기타를 치셨는지 줄 나간 기타도 그대로 있다. 이거 줄 건드려봤자 소리 안 나갈 것 같아요. 완전 기타 줄 다 터져가지고. 와, 이것도 추억의 콤파스죠. 옛날에 초등학교 때 이런 걸로 콤파스로 그리고 그랬는데 요즘은 보기 힘든 그런 콤파스 아닙니까? 담배는 더원 피신 것 같다. 더원. 더원이랑 임팩트랑 필라멘트도 피신 것 같은데 이 초점이, 카메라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이 방에도 매트릭스가 있어요. 아마 여기 큰 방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매트릭스가 있고 여기서 주무시고 생활하지 않으셨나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아, 냄새. 이런 이불 디자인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분홍 색깔 이런 이불은 좀 많이 오래된 디자인 같고 금방 분위기는 대충 이래요, 여러분들. 아, 구역질 냄새 나와가지고 빨리 나가야겠다. 문 닫겠습니다. 나가죠, 여러분들. 여기가 현관이고 이쪽에 들어왔던 문이거든요. 다시 빠져나가도록 하죠. 아, 문이 완전히 다 부서져 있어요. 담벼락이. 담을 더 안 무너지게 하려고 했는지 이런 식으로 강관 파이프를 지지할 목적으로 박아 놓은 것 같아요. 근처 바로 옆에 집에도 사람이 살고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댓글이랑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시청 감사합니다.